에헤이 씨. 네, 굉장히 늦은 시간까지 저러고 있어가지고. 아. 자, 빨리 빨리 자리 잡아 빨리. 뭐? 돌격한다고? 왜? 너네 박격포 만들던 애 혹시 건설 실패했니? 그랬나 본데? <laughs> 박격포를 만들다가 건설 실패했나봐. 아니면 요놈 새끼들이 박격포 만들어야 될 애들이 싸웠나 보다. 지들끼리 싸워가지고 비웃어가지고. 아, 되게 빡세게 왔는데. 어허, 그러면 음, 이쪽을 비워주고 자, 길을 살짝 열어주고 다시 준비하고. 지금 티티티가 아직 안 왔지? 티티티만 빼곤 다 왔지? 동선이 발사 고. 아이, 거의 효과 없다. 거의 효과가 없다. 주변으로 쏴가지고 별로 효과가 없다. 네, 굉장히 시원찮네요. 청소도 안 돼 있는데. 어허, 들창코는 <laughs> 예, 각목 들고 있는데 <laughs> 일단 일로 와봐. 각목 들고 있는데.
아하, 보자. 얘네 어디까지 가냐? 너네 어디 가냐? 여기 살짝 부시러 가나? 어그로 저쪽에 살짝 쏠렸나? 탄 보호막? 없어요. 다 팔아버렸어. 뭐? 얘 왜 기분 나빠 왜? 설마 친척이 죽었어? 이모 사망. 아, <laughs> 맛 감별사. 이모 맛 감별사야. 죽었어. 지뢰, 지뢰 터져 죽었어. 아니, 화염병을 <laughs> 알아서 시체 처리를 해주고 있고. 눈 오고 있는데. 우, 내려가서 발전기 쪽에 어그로가 살짝 쏠렸고요. 아, 근데 너무 많다 진짜. 아씨, 토 나와 씨. 뭐가 또 터졌고. 엔지다. 엔지 사십이 세 전투기술자. 거슬리는 목소리, 약물 선호, 식탐. 뭐야 이거. 엔지가 제일 먼저 죽겠구만. 지뢰를 빵빵. 뭐야 얘 일부러 지뢰 밟고 다녀. 이십 세 전사. 충격적인 외모, 민감한 정신, 탐욕. 아, 강화 갑옷 입고 있다고 지뢰 다 밟아버리네. 빵빵 터져요. 근데 우리 지뢰 이미 다 터진 거 아니었어? 왜 이렇게 자꾸 터져? 어? 총탄 보호막? 이러면 뒤에서 쏘는 게 의미가 없는데? 아니 아니, 이걸 쏴. 글로벌 약국. 보호막 좀 터트려봐. 보호막. 광범위 보호막 투사기. 아, 보호막 투사기가 씨, 애매하게 저기서 딱 이렇게 서있네. 아예 쏠 수가 없잖아 이러면. 야, 거의 뭐 장비다 장비. 보호막 투사기를 쏘고 싶은데.
보호막 투사기를 쏘고 싶다고. 이거 뭘 쏘는 거야 이거. 아, 안 되는데 이거. 이러면 혼자만 앞에서 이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 이엠피를 써야 되나? 안 되겠다. 아이씨. 빠져 빠져. 뭐 크게 부상을 입진 않았고요. 근데 우리의 화력이 투사가 안 돼요 지금. 빡치네. 스르맨 쏠 수 있다. 스르맨. 스르메 쏴. 스르메 쏘고 자리가 들창코가 아, 못 들어오나? 들창코 위치가 거기야? 어, 없어졌어. 보호막 없어졌잖아. 기껏 들고 왔더니 없어졌잖아. 들창코 그럼 살짝 빠져있어. 여기로 가서 에... 현기증의 파동을 써준다. 다이노스카이가 왜 여기 있지? 왜 한 칸 밑에 있는 걸로 보이지? 제대로 자리 잡아. 또 밀리네. 왜 밀리지? 다이노스카이 왜 이렇게 한 칸씩 밀리지? 이동했다가 거기 서 있어봐. 됐다. 토해. 토하게 만들고. 뭔가 여기 자리가 좀 이상한데? 그리고 현혹으로 뒤에서 쏘고 있는 놈을, 아직 괜찮아. 다이노스카이 부상은 큰 부상은 없고 몸통의 내구도가 이십이. 이십이? 한방 데미지가 구 점 오 들어오면 한 대 더 맞으면은 살짝 위험할 수도 있겠는데. 빠져나오고 개짱돌이 들어가. 다이노스카이 빠져.
여기서 저격을 쏘고 있네. 다정다감한 방화광 쓰레기죠. 정사, 아니 치료하고 있고, 다시 한번 토해버려. 어디 가는 거야? 지금 자기 치료하러 가는데 어디로 가는 거야? 치료. 아니 어디 생약이 떨어져 있나봐. 어딘가 약품이 떨어져 있나 본데? 어디로 가는 거야 지금? 왜 역주행을 하는 거야? 약품이 어디 떨어져 있어? 에이씨, 안 보여. <laughs> 뭐가 너무 많아서 안 보여. 나 나와봐. 나와서 자일해 거기서. 꼬트롤은 아직 괜찮고, 멍멍도 괜찮고, 괜찮아요. 현기증의 파동을 다시 한번 써주고 토해라. 어, 시체가 겁나 많이 생성된다. 로켓 쏘는 애 없죠 지금. 얘는 경기관총, 얘는 전투 산탄총. 타박상 아직 괜찮고, 잠깐! 삼 단 로켓 부셔. 아, 보호막 지금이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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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엠피 던져. 이엠피. 됐어, 없앴어. 우와, 티티티 맞았어. 괜찮아. 돌아가면서 현기증의 파동을 써주고, 아이, 보호막 또 생겼어 씨.
던져 이엠피 던져. 빨리 이엠피 던져. 됐고 도망간다. 이겼다. 승리. 봅시다. 그 중에 굳이 잡아야 될 놈이 있나? 오, 삼 단 로켓하고 최후의 심판 로켓하고. 아, 이거 생체 인증이잖아. 이러 못써. 멀쩡한 삼 단 로켓 하나 얻었고, 이게 생체 인증이라 못 써요. 이건 그냥 뽀개야 돼요. 꼬트롤이 조금 아픈데 이놈 봐라. 죽을라고. 요코 열 시간 십팔 세 대단한 기억력의 긍정적. 예술, 사교, 격투 딱히 필요 없는데. 여기 삼 단 로켓 하나 있고, 음, 여기도 삼 단 로켓 하나 떨어져 있고. <laughs> 튀어나가서 막 사방에 떨어져 있냐. 둠스데이는 없어? 둠스는? 아, 요 생약 하나 때문에, 요거 때문에 뛰쳐나갔구나. 어... 우리가 써먹을 만한 거는 로켓하고 전투 산탄총하고 강갑, 강갑, 강화장갑 방탄모는 뭐 녹여서 써도 될 것 같고, 상급 저격총 이래저래 좀 있는데 우리는 곰을 한 마리 잃었어요. 우리의 사랑스러운 곰을 한 마리 잃었어. 사이코패스 금주, 다정다감한 방어감, 대단한 기억력에 긍정적. 곰 한 마리 죽었어. 안타깝게도 한 마리가 그만 끔살당했어. 로켓 맞고. 로켓을 그냥 시원하게 갈겨가지고. 뭐야, 둠스 가지는 아직도 있잖아. 어떤 놈이야. 예, 로렌 고문관. 근데 쟤를 쫓아가기에 너무 멀리 있는데? 쟤 못 쫓아가는데?
웬만하면 두드러 패서 잡고 로켓을 뺏고 싶은데 너무 멀리 있어요. 얘도 있다. 오른쪽 다리 화상. 다리 화상? 세프? 대짱돌이도 좀 아프고 꼬트롤도 아프고. 저걸 추격할 수 있을까? 글로벌 약국도 좀 아픈데? 근데 현혹을 쓰면은 되려나? 로켓은 뺏고 싶단 말이야. 일단 따라가 보자. 어우, 개판이야. 세프 여기 있고, 로렌 벌써 여기 있고. 아, 이거 언제 치우냐 또. 으. 아, 건드리지 마, 이씨. 돼지 맞으려고, 씨. 하, 이 와중에 꼬실 놈 한 놈도 없었어요. 쓸만한 녀석이 없죠. 근데 치우는 것도 한 세월이야 이거. 초월주의자 신속 삼십오 세? 네 시간 후에 사망. 얘가 초중반이었으면 꼬셔봤을 텐데 우리가 지금 초중반이 아니라서 딱히 의미는 없지.
세프 벌써 여기까지 갔어? 일단 나와. 나와서 점프. 한 번 더 점프. 현혹, 세프. 그렇지. 가서 패. 그리고 로렌? <laughs> 얘는 여기까지 도망갔죠? <laughs> 너무 멀리 도망갔고. 무슨 험한 꼴을 보려고. 아, 얘도 로켓이네. 아나. 쟤는 좀 너무 멀리 갔는데. 어, 세프. 세프한테 둠스. 아, 근데 생체 인증이야. 에이씨. 생체 인증이잖아. 써먹을 수가 없잖아. 그러면. 그러면 아나? 아나를 꼬셔볼까? 아나를 꼬셔 두드려 패볼까? 아나한테 써. 그렇지. 가서 아나를 쥐어패. 얘는 삼 단 로켓. 뿍. 뿍. 그렇지. 삼 단 로켓 뺏었고, 얘는 도주고. 됐어요? 이거 하나 가지고 가자. 운반. 동선이 그렇게 되면 길이 막히면서 싸우지 않을까? 아, 아. <laughs> 저게 되질라고, 씨. 그냥 가. 가벼운 타박상이지. 둠스는 이게 생체 인증이라. 아, 잠깐. 얘를 죽여놓는 게 낫겠다. 나중에 또 들고 오면 어떡해, 이 새끼. 나중에 또 쳐들어오면서 저 들고 오면 어떡해. 죽여, 그냥. 그렇지. 됐다. <laughs> 다음에 이걸 들고 오지를 못하겠죠. 죽었으니까.
됐어. 네, 생체 인증이 우리가 쓰진 못하는데 저놈이 또 다음에 쳐들어올 때 저걸 들고 올까봐 그냥 죽여버렸어. 들고 오면 우리한테 좋을 게 한 개도 없으니까. 아까운 곰을 한 마리 잃었네요. 곰 한 마리 잃었어. 재빠름, 검소, 신속. 어, 얘는 좀 쓸만하다. 킹치만 두 시간 후에 사망. 얘는 죽었고. 오른쪽 요골이 부서졌다? 됐어, 뭐 필요 없어. 아까도 봤지만 약간 쓸모 있어 보이는 애가 있긴 있는데 굳이 필수로 받아야겠다 싶은 애는 없어요. 그럭저럭 좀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필수는 아니야. 됐어. 네, 소각장 키우고 이쪽은 정리했어요. 여기 부서진 거 없고. 벌레꿀은 이제 청소해야 돼. 지금 벌레꿀 청소 어떻게 할 거냐면 일단 방어구를 더 갖춰주고요. 방어구 더 만들어주고 여기부터 정리해야 돼. 이 날씨 조절기를 먼저 정리를 해야 돼. 여기에 우주의 적이 스물두 명 있어. 이십이 적들 뜨죠? 스물두 명의 우주의 적이 있어서 저기를 정리하려면 방어구가 더 있어야 돼. 그래서 중무장 갑옷을 더 만들어주고 저기를 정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를 정리해야 돼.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자원이랑. 다 도망갔나? 자, 부상 회복은 열심히 하고 있고. 시체 너무 많아.
무기고도 더 늘려야 되나? 무기고. 지금 무기고가 꽉 찼는데 이제 무기고 좀 더 늘리죠. 이 삼 단 로켓 같은 거 여기다 모아놔야 된단 말이야. 로켓. 그래서 무기고를 더 키우고요. 안 죽은 애들 옷? <laughs> 저거 벗길 이유가 별로 없어요. 가뜩이나 벗긴 옷들이 막 쓰레기 취급돼가지고 굉장히 처리 곤란이라 <laughs> 별로 벗기고 싶지 않아요. 저런 옷들은 거의 뭐 쓰레기 취급이에요 지금 우리한텐. 굳이 노동력을 더 소모하게 굳이 <laughs> 벗기고 막 그럴 필요가 없어. 개중에 이제 막, 어, 더 좋은 막 방어구가 있다, 강갑이 있다, 그럼 벗기지. 강갑이나 뭐 그런 게 있으면 벗기는데 그런 거 없는 애들은 벗길 필요 없어요. 자, 이 중에는 이 정신보호모는 요거는 벗겨서 가지고 있어야죠. 얘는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필요 없어. 자, 다시 운반과 청소를 할 시간입니다. 다른 일을 못하겠네. 다시 운반과 청소. 꽉 채워야겠다. 얘는 강갑이 있으니 벗기고. 야, 요놈 아직도 안 죽었어? 사십이 세 광부, 사이코패스 금주, 열네 시간 후에 사망. <laughs> 이래도 안 죽고 있다고? 악마가닥 천 중, 중산모, 천 셔츠. 얘는 특별히 벗겨줄까나? 벗어, 벗고 죽어.
이제 얼어 죽어라. 고통스럽게 얼어 죽어라. 화상과 영양실조와 출혈과 동상까지 걸려 죽어라. 들창고는 어쩌다 왔냐고요? 얘는 부족민으로 습격을 왔어요. 부족민으로 습격을 왔는데 애를 때려 눕혀놓고 보니까 괴술가야. 괴술가 실내선우 괴짜 천재. 아, <laughs> 제작도 할 줄 알아. 그래서 얘를 받았어. 나이도 어리고 괴술가에다가 어, 제작도 잘하고 그래서 받았어요. <clears throat> 이 정도는 받을만 하지. 저 정도까지 되면. <coughs> 저 정도가 아니면 받을 필요가 없지. 나름 쓸만하잖아요. 시체가 굉장히 많.